이 쿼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일 대 이십일입니다. 불안정한 슛, 목승철. 근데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어, 나이스.
좋았습니다. 다시 다시 석점 잘 풀어나갔습니다. 네, 이 대 이 pick and roll에서 네, 정승진 선수가 그대로 올라갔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네, 그래도 삼 점 슛으로 마무리 잘했습니다.
민우 첫 득인가요?
움직여줘야 돼요. 공간이 많이 좁습니다.
짜야 돼.
어, 김영웅. 아, 리바운드 좋았습니다. 네, 어, 오! 어, 리바운드를 뺏겼어요. 네, 리바운드 뺏기면 안 됩니다. 아우, 목승철. 아, 아깝습니다.
까비, 까비, 까비.
네.
수비 볼 봐주고.
자, 어, 어, 학다리 어웨이. 아, 어, 정승진 리바운드 좋았습니다. 어, 정승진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석점. 어, 김하성. 어, 김하성. 오, 오픈 정원에서 석, 어, 첫, 첫 석점.
여유 있게 석점.
어, 좋았습니다.
여유 있었습니다.
자, 수비씨 더 얘기해줘야 됩니다.
여유.
김하성 선수 더 얘기해줘야 됩니다. 수비씨 더 얘기해줘야 돼요. 아, 잘 끌어냈습니다. 잘 끌어냈어요. 네, 잘 끌어냈습니다. 잘 끌어냈어요. 아, 김민우 점퍼 좋았습니다. 네, 저게 전매 특허죠. 저거.
팔 점 차, 팔 점 차.
아, 좋았습니다. 강영건. 아, 아쉽습니다. 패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패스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네. 패스가 좋지 못했어요. 강영건. 스크린 좋았어요. 어, 좋았습니다. 게스트분. 어, 아, 레이업 실패. 아깝습니다. 조금 높이를 조금 의식하신 것 같았습니다.
수비 하나 하자. 수비, 수비.
높이를 조금 의식했어요. 네, 하이. 정승진. 좋았습니다. 아이고. 네.
어, 라인 밟았어요.
아하. 잘 보고 해야 됩니다. 잘 보고. 잘 보고 해야 돼. 잘 보고. 반대쪽으로 주면 안 됐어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네, 반대쪽으로 주면은 조금 좀 부자연스럽습니다. 모든 동작들이.
오, 오, 예.
아, 예, 아, 아, 김영웅 선수 저 페이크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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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페이크가 참 물건이에요.
골 밑에서 삼 점. 골 밑에서 석점입니다. 골 밑에서 석점.
저 페이크가 참 물건입니다. 네, 자, 스크린 받았습니다. 네, 아, 아, 정승진.
뭐야 이거? 이게 뭡니까? 수비가, 수비 어떻게 된 거예요?
정승진 빼줘야죠. 아, pick and roll을 고집하면 안 돼요. 이 상황에서는 pick and roll을 고집하면 안 돼요. 아성이. 이 상황에서 pick and roll을 고집하면 안 됩니다.
남은 시간 이 초! 이 초! 이 초!
슛을 봐야 됩니다. 방금 판단은 너무 아쉬웠습니다.
사이드입니다.
너무 너무 조금 안일한 판단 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 네, 김민호 선수 좋은 얘기 해줬습니다. 소통합니다. 네, 좋았습니다. 아, 정영돈. 아, 볼 흘렸습니다.
봐줘야 돼! 볼 봐줘야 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석점.
큰 거다, 이거. 오.
아, 아쉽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조금
나이스!
일 대 일인데요. 아, 김영홍 좋았습니다.
하하. 뻥! Sorry, sorry, sorry. 뻥백. Up and under.
좋았습니다. 아, 일 대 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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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둘러싸였는데, 어, 이거를 넣으면, 아, 좋았는데.
콜 늦었습니다.
아, 네, 콜이 조금 늦었습니다만은, 네, 네.
먼저 파울이에요, 김영우.
이거를 보통 fadeaway로 연결시키면 굉장히 좋은 무브였습니다.
슛 동작이었나 보네요.
네. 어, 아, 오, 뱅크슛으로, 뱅크슛으로, 뱅크슛으로 이제는 노리는 건가요?
어! Good shot.
네, 아, 자유투가 좋아졌습니다. 김태호 선수. 부쩍 요새 자유투가 좋아진 모습입니다. 아, 커팅 좋았어요. 아, 김영웅 선수 시야. 아, 김영웅 선수 시야가 좋았습니다. 아, 좋았어요. 김영웅 선수. 아, 김한성 선수 공을 잡았습니다. 네, 다시 받고. 다시 커팅은 들어가요. 네, 그렇죠. 잘 빠졌어요. 빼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야, 킥 아웃 좋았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가운데가 열리자 김기민 선수 가운데 레이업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오! 오! 여유.
다시 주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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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겠죠? 아, 아 정영돈, 어우, 씨피쓰리 무브를 많이 보여주네요. 어우,
크리스 폴?
크리스폴, 크리스폴 같았습니다.
크리스 돈?
크리스돈입니다. 크리스돈. 돈, 돈, 돈 쓰리. 아, 좋았습니다. 다시. 그렇죠. 잘 빼줬어요. 어, 스크린 받고 가겠죠? 어, 좋았습니다.
Shot clock입니다. Shot clock이, shot clock 만료됐답니다. 네, shot clock violation 했습니다. 네, 김민우 선수가 더 먼저 공을 뗐어야 됩니다. 아, 강영근.
나이스 패스.
강영 일 대일 할까요? 아, 네, 다시 빼줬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자리 잡아야 돼요. 네, 좋습니다.
오! 움직임 좋아.
잘, 좋았습니다. 다시. 아, 아, 아쉽습니다. 네, 강영근 선수 정말 오랜만에, 어, 정말 오랜만에 농구하나 봅니다.
형근 까비, 형근 까비! 와!
아, 흡사 에릭 고든 같았습니다. 에릭 고든. 에릭 고든의 모습이었습니다. 에릭 고든.
설마 에릭 고든, 그 늙은 에릭 고든 말씀하시는 거 아니시겠죠?
<laughs> 에릭 고든, 에릭 고든 모습이었습니다. 전성기 때 에릭 고든.
전성기 때 에릭 고든.
좋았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네, one dribble 후 점퍼.
까비, 까비!
아쉽게 실패했습니다.
많이 따라왔다. 오 점 차, 오 점 차!
잘 봤어요. 공 잘 돌았습니다.
아, 이거 또 먹힐 것 같은데요.
파울입니다. 파울입니다. 네, 슈팅 과정에서의 파울. 아, 좋았습니다. 더, 더 자세가 낮았다면 더 좋았겠지만 정말 좋았습니다.
아, 이번에도 설마 또
아, 네, 또 뱅크 샷을 노릴까는, 예, 부쩍 좋아진 자유투.
또, 티오 브로
어, 어, 아, 자유투를 뱅크를 노리는 거군요.
too much였습니다.
네. 뱅크로, 뱅크로 전향을 한 거군요. 네. 아, 그래도 부쩍 성공률이 좋아진 김태호 선수의 자유투입니다. 네, 네, 좋았어요. 네, 정승진과, 네, 매치업. 정형돈. 네. 아, 뒤에서 긁었어요. 아, 좋았습니다.
앞에 두 명이다.
김민우.
와우.
파울입니다. 파울입니다. 정형돈 선수의 파울. 정형돈 선수의 파울. 네, 움직였기 때문에 파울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에런 고든식 post up.
네. 네, 수비수가 움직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파울을 불릴 수밖에 없습니다.
화이트 파울 세 개입니다.
아, 이, 어, 잘 좋습니다. 아, 김민우 선수 오랜만에 나와서 네, 다시, 네.
볼 봐주세요. 볼, 볼, 주목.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슈터 천천히
목승철, 목승철. 아, 어우, 돈피쓰리. 네, 정승진 선수의 파울. 아, 돈피쓰리. 리, 어, 리바운드까지 좋았습니다. 어, 돈피쓰리.
빅 맨의 움직임.
거의 흡사 빅 맨 움직임. 석점. 어, 리바운드까지, 어, 가담하는데, 와, 좋습니다. 돈피쓰리. 아, 다시 천천히, 네, 천천히. 네, 다시 잡겠죠. 네, 우측 스크린. 네, 좋았습니다. 아, 수비수가 몰렸어요. 다시 석점.
아, 오, 됐다.
어, 아, 수비수가 몰, 중앙에 몰려있는 거를 틈타서 김규민 선수의 석점 슛. 성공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수비가 없으면.
파울, 파울 맞습니다. 십사 번 선수의 파울. 네, 아, 김하성 선수의 파울 맞습니다. 제대로 잘 맞았어요. 아, 자유투 실패. 아쉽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조금 슛이 조금 아쉬웠던 게스트분이었습니다. 감을 찾아가겠죠. 아, 적극적으로 소통하려는 모습. 아, 어, 아, 아쉽습니다. 김태호 선수. 저거, 저거, 저 지난 시간부터 굉장히 밀고 있었던 백슛인데, 백슛. 자, 김하성. 선택지가 어떻게 될 것인가? 네, 노카운트입니다. 노카운트입니다. 사십 대 삼십이, 여덟 점 차로, 네, 남색팀이 앞서면서 끝나겠습니다. 네.